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삼 절 이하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일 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자, 요아스는 남유다 왕이죠. 요아스 기억하시죠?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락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이 요아스 왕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완전히 패하게 되죠. 우리가 앞에 있는 성경 말씀을 볼 때 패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나요? 요아스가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 가르침을 잘 받았지만 여호야다가 죽고 난 이후에는 유다 방백들을 따라가므로, 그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다. 그뿐 아니지 또 이 요아스가 큰 실수를 하나 했죠. 누구를 죽였죠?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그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예언하는 그 주의 종을 죽이는 그런 실수를 범하게 되었죠. 그 결과로 재앙이 임하게 되는데 그 재앙의 도구가 무엇이었느냐? 바로 아람과의 전쟁이었다. 자, 이 전쟁에서 어떻게 됩니까? 요아스가 크게 부상을 입게 되죠. 완전히 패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십사 절에 보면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자, 보세요. 언제나 이 분열 왕국 시대 때 언제 부했으며 그 나라가 막강해졌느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는 나라가 부강했지만 언제 전쟁으로 완전히 패하게 되고 망하게 되느냐? 하나님을 버렸을 때 완전히 망하게 됩니다. 이 말을 오늘 우리들에게 적용해서 말하면 우리가 언제 가장 평안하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때 가장 편안한 거예요. 우리의 삶이 언제 가장 형통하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때 형통해지는 거예요. 언제 우리의 인생이 굉장히 어려워지느냐? 하나님을 멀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할 때 우리의 인생이 황폐해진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요아스가 어떻게 죽습니까?
신하들이, 그죠? 이 요아스를 죽이는데 그 신하들이 왜 요아스를 죽이느냐면 바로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죽인 일로 인해서, 그죠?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하겠죠. 그리고 그 신하들에 의해서 요아스가 죽게 되고 요아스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사람이 누굽니까? 아마샤다. 그렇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고 이십오 장을 이어서 보시면요, 아마샤가 왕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상당히 젊은 나이에 왕이 되었죠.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보세요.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이 말씀이 나오면 반드시 잘한 점도 있고 못한 점도 있다. 그죠? 다른 말로 바꾸면 한때는 잘 믿었는데, 그죠? 한때는 제대로 따라갔는데 끝까지 제대로 따라가지 못했다. 저는 이 요아스나 아마사를 볼 때 제가 오늘 마음에 확 와닿았던 게 뭐냐면요, 왜 우리는 끝까지 잘 믿지 못할까? 왜 우리는 끝까지 잘 믿지 못할까? 왜 요아스는 끝까지 잘 믿지 못했으며 왜 아마사도 끝까지 잘 믿지 못했을까? 또 오늘 나는 끝까지 잘 믿어야 되는데 왜 우리는 끝까지 잘 믿지 못할까? 이 제가 목회를 해보면요, 끝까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을 만나기 어려워요. 끝까지 믿음의 사람으로, 끝까지 순종의 사람으로, 끝까지 교회를 위한 사람으로 남아있기가요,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느 딱 지점에 가면요, 딱 걸리는 문제들이 많아요. 어느 딱 지점에 가면 그곳에서 더 올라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운동을 해봐도요, 막 처음에 열심히 하면요, 막 재미도 있고, 또 어려움 오면 조금 포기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 또 그것을 넘어가면 또 실력이 좀 향상됩니다. 근데 아마추어가요, 아무리 골프를 잘 쳐봤자 아마추어고요, 아마추어가 아무리 테니스를 잘 쳐봤자 아마추어예요. 그 이상은 잘 올라가지 않아요. 그런데 그 이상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진짜 고도의 훈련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하고 끈기가 필요하거든요. 그것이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이상을 뚫고 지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잘 올라오다가 그저 어려움도 잘 겪고 위기도 잘 넘기고 시험도 잘 이렇게 고비를 넘어옵니다. 그 어느 지점에 이르면요, 거기서는 진짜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신앙생활했던 그 어떤 것보다 더 노력과 기도와 인내와 순종이 따라가야 그 약간 틈을 딱 뚫고 지나가는 거거든요. 그게 안 돼요.
저도요, 그게 안 돼요. 저도 조금만 더 뚫고 지나가면, 뭐 조금 표현이 이상합니까? 이상하진 않죠? 이해되시죠? 아, 조금만 더 나아가면 될 것 같은데 이 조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조금만 더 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내가 했던 노력과 뭐 기도와 인내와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쏟아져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한꺼번에 쏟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아스와 아마샤를 보면서 왜 우리는 끝까지 잘 믿지를 못할까? 왜 끝까지 순종하지를 못할까? 왜 끝까지 온전히 따라가지를 못할까? 왜 어느 문턱에 걸려서 다 이렇게 넘어져야 하는가? 저는 거기에 대한 안타까움이 오늘 상당히 있었어요. 하나님, 나는 끝까지 잘 믿기를 원합니다. 나는 끝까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나는 끝까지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남기를 원합니다. 나는 끝까지 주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가 오늘 요아스와 아마샤를 보면서 정말 간절히 되어지는, 정말 끝까지 예수님을 잘 믿는, 끝까지 복음의 사람으로 가는, 끝까지 믿음의 사람으로 남는 그런 축복을 받아야 되겠다. 또 그런 사람으로 노력해야 되겠다. 예, 축복을 받아야 되겠다라고만 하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이 되도록 뭐 해야 된다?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사람이 되도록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 이 교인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축복 이런 것만 자꾸 강조하다 보니까 우리의 자유의지를 너무 약화시키는 경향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자유의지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바라건대 여러분의 자유의지가 성령에 사로잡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유의지가 말씀에 사로잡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유의지가 말씀에 사로잡히고 나의 자유의지가 성령에 사로잡혀야 돼요. 그래 내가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끝까지 살아갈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요아스와 아마샤는 이 자유의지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한때는 잘 믿다가, 그죠? 끝까지 잘 못 믿은 거예요. 저는 또 요아스 같은 경우를 볼 때요, 참 좋은 멘토가 옆에 있다는 것은 참 축복이다라는 생각했어요. 여호야다 같은 좋은 멘토가 옆에 있을 때는 그래도 다행이었어요. 근데 그 멘토가 죽고 나니까 뭡니까? 다른 멘토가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게 유다 방백들이잖아요. 그들의 말을 듣고 아세라 목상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왕으로 타락하고 말았죠. 자, 아마샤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나름대로 잘했어요. 자, 자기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요, 왕으로서 이제 어느 정도 힘을 기르게 되면 그 신하들을 그냥 두기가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요.
그런데요, 그 신하들을 죽였어요. 그 죽였는데 그 신하 자녀들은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안 죽였죠. 왜 안 죽였죠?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사 절 봅시다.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자, 이 말씀을 붙잡고 그 자녀들을 안 죽인 것은 참 잘한 일이에요. 그리고 아버지 죄 때문에 그 아들이 죽는다는 것은 저는 약간 억울한 면이 있다고 보거든요. 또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그런 것을 금했어요. 이런 것은 잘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무엇을 잘했냐면 이 아마사가 군사력을 이제 기르기 위해서 많은 군인들을 모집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뒤에 보면요, 이스라엘 나라에서 용사 어, 십만 명을 은 백 달란트로 고용했단 말이에요. 이때 하나님의 사람이 책망하잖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돌려보내세요. 이러니까 야, 이 사람은 내가 지금 일만 달란트를 어, 어, 줬는데 은 백 달란트를 줬는데 그 돈이 아까워서 어떻게 하냐니까 하나님께서는 능히 돕기도 하시고 뭡니까? 능히 패하게 하십니다. 이 많은 당신이 지불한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하나님께서는 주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말을 할 때 아마사가 어떻게 했어요? 돌려보냈어요. 그 여기까지는 잘했단 말이에요. 문제는 또 어디 생깁니까? 이 아마사가 이 에돔 사람과의 전쟁에서 일만 명을 죽이고, 일만 명이 맞죠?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때 무엇을 가지고 옵니까? 세일산의 신을 가져오는 거예요. 이 멍청한 사람이 그 신을 또 섬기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아마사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게 되고 선지자가 아마사에게 경고를 해서나 경고를 듣지 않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아마사도 좋지 못한 결론을 가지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이미 말했습니다. 왜 나는, 왜 우리는 끝까지 잘 믿을 수 없는가? 왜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잘 믿을 수 없는가? 정말 우리는 끝까지 잘 믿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요아스를 보아도 그렇고 아마사를 보아도 그렇고 부분적으로는 순종했지만 결국은 무너졌고 순간적으로는 쓰임받았지만 결국에는 실패했고 수많은 왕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죽어갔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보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무엇을 깨달아야 되느냐? 나는 끝까지 잘 믿는 사람이 되고 싶다. 나는 끝까지 잘 믿는 사람으로 쓰임받고 싶다. 나는 끝까지 말씀 붙잡고 순종의 사람으로 살고 싶다. 나는 끝까지 그리스도의 남은 자로 살 것이다. 무엇과 함께? 성경과 함께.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런 믿음의 결단들을 새롭게 하는 이 저녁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될 이유를 발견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요아스도 한때 잘 믿었습니다. 아마샤도 한때 잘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잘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주여, 우리의 현 주소를 봅니다. 나는 어떠한가? 나는 끝까지 잘 믿을 사람으로 남을 것인가? 오늘 우리는 고민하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민하면서 부르짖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살아남는 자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끝까지 살아남는 자로 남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